안녕하세요. 필라테스 강사 박상혁입니다. 자, 오늘은 어, 디스크 시퀀스를 갖고 왔는데요. 일자허리와 디스크 시퀀스에 관한 내용을 우리 캐딜락에서 하지 운동에 대한 접근법으로 한번 시퀀스를 구성을 해봤습니다. 자, 하지 운동에 들어가기 앞서서 어, 약간의 분절과 밸런스 그리고 호흡을 컨택할 수 있는 동작으로 우리 브레이싱 동작을 한번 진행을 해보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우리 바로 누우신 상태에서 자, 이 trapeze가 아, 우리 강사님 또는 회원님의 어, 무릎 윗라인에 올 수 있게 세팅을 해주실 거고요. 자, 잘 고정해 주시고 그 다음에 다리를 올려주세요. 자, 우리 발의 포지션은 어, 처음에 분절 없이 호흡과 우리 둔부를 사용해서 어, 고관절을 위로 올려내는 포지션을 호흡과 같이 컨택을 할 거기 때문에 어, 미끄러질 것 같으면 trapeze를 조금 더 안쪽으로 놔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뒤꿈치를 parallel line에서 그냥 밑으로 멀리 보낸 상태만 유지해 주시고, 자, 준비해 주시고 손은 바닥에 지그시 눌러주세요. 자, 바닥에 눌러놓은 상태에서 자, 어김없이 어깨가 말려 계시다거나 불편하신 분들은 손은 오픈하실 거고요. 자, 지금 우리 강사님께서는 안쪽으로 말아서 바닥에 최대한 몸에 가깝게 붙여주실 겁니다. 자, 이때 호흡 마시고 뱉는 숨에 내 호흡법 한번 체크하시면서 내 체간은, 내 코어 근육은 중립 포지션에 딱 유지할 수 있도록 준비되셨으면 자, 마시고 뱉는 숨에 분절 없이 자, 발끝을 멀리 보내면서 엉덩이를 하늘 방향으로 쭉 밀어 올려 볼게요. 좋습니다. 최대한 분절 없이 중립 라인 유지하면서 올리셨을 거고요. 올리셔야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자, 내 엉덩이의 위치가 너무 높게 올라가지 않게 설정을 해드릴 건데요. 잠깐만 내려가서 쉬시고, 자, 좋습니다. 마시는 숨에 내려오실 겁니다. 그대로 뱉는 숨에 다시 올라오세요. 발끝 멀리 보내면서, 그쵸. 이때 내 배꼽과 고관절, 자, 무릎 발끝 라인이 수직 정렬이 맞으면 내 엉덩이의 정점입니다. 다시 마시고 다운. 자, 동작을 크게 세 개만 해주세요. 좋습니다. 자, 내 엉덩이의 정점을 넘어서 허리 아치를 만들면서 그 이상으로 꺾어버릴 필요는 없고요. 지금은 내가 골반의 중립 정렬을 만들었고 분절을 하지 않았습니다. 근데 분절을 이제 한번 해볼 건데요. 분절 시에 통증이 있다거나 복부에 스쿱 라인을 만드는데 다리 저림이 생긴다면 당연히 분절하지 않는 방법인 전 단계로 넘어오셔서 동작을 수행해 주시면 됩니다. 자, 해볼까요? 우리 마시고 뱉는 숨에 꼬리뼈를 끌어내리면서 아랫복부 스쿱 라인 유지해서 길이가 늘어나지 않게 유지하면서 밀어주신 거 너무 좋고요. 한 번 더 마시는 숨에 그대로 척추뼈는 위에부터 천천히 하나하나 내려놓으실 거고, 좋습니다. 다시 마시고 뱉는 호흡에 올라갔다가 한 번 더 마시는 숨에 내려오시고, 자, 내려와서는 중립 포지션까지 넘어갔다가 자, 자연스럽게 밀어내겠습니다.
자, 오케이. 홀딩. 자, 이쪽 라인에서 우리 지금 손은 바닥을 눌러서 광배근을 세팅을 해 놓으셨습니다. 자, 천천히 마시는 숨에 다운. 자, 잠깐만 쉬시고 우리 응용 동작을 두 가지만 넣어 드릴 건데요. 자, 내 고관절 라인에 밴드를 걸어서 라텍스 밴드 있잖아요. 라텍스 밴드를 걸어서 내가 고관절이 올라갈 때 내 팔을 뒤로 신전시키는 힘을 조금 더 강하게, 고관절을 수축하는 힘을 조금 더 강하게 서로 밀어낼 수 있는 힘을 어, 세팅하실 수 있을 거고요. 그 다음 우리 롤 다운 바의 높낮이를 조절해서 자, 팔로 잡아가지고 하는 동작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그대로 롤 다운 바를 잡아주실 거고, 자, 어깨 넓이로 잡으셔서 이 친구를, 자, 팔을 멀리 밀어내면서 지그시 누르는 힘 인지하시면서, 자, 마시고 뱉는 숨에 분절해서 올라가실 때, 자, 바를 지그시 눌러내리면서 내 고관절을 터치. 한 번 더 마시는 숨에 천천히 다운. 스프링의 힘이 다 꺼지지 않을 정도까지만 누르는 힘 인지하시면서 다운하시겠습니다. 자, 두 번 더 할게요. 좋습니다. 한 번 더. 자, 발끝 포인트 해놓으신 거 너무 좋고요. 자, 터치 후 홀딩. 자, 오 초만 호흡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마시면서 다운 내려놓으시면서 마무리. 자, 잠깐만 내려놓으시고 쉬실 거고요. 자, 여기서 이제 밸런스 동작으로 one leg knee up 포지션을 추가할 거고요. 자, 추가하기 전에 한 가지 더 설명드리면, 우리 강사님들께서는 우리 회원님들이 내 립이 정확히 쓰이면서 호흡이 되고 있는지 한 번씩 hands-on 하셔서 체크 꼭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디스크에 관련된 시퀀스다 보니까 어, 움직임에 있어서 어, 디테일이 진짜 중요하고요. 약간이라도 통증 범위가 발생한다면 다시 downgradation 하셔서 어, 난이도를 충분히 낮춘 동작들로 통증이 없는 선에서 진행을 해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자, one leg 동작 들어가셨을 때는 주의사항이 내 골반이 흔들려서 어, 아예 정렬이 너무 틀어지지 않도록 한 번씩 hands-on 하셔서 잡아주실 거고요. 너무 틀어진다면 아직 one leg 동작은 들어가지 마시고 지금 발이 좀 불안정성이 걸린 상태이기 때문에 바닥에서 one leg bridge 동작이나 요런 어, 조금 더 난이도가 낮은 동작들을 통해서 밸런스를 조금 더 잡은 후에 올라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우리 동작 다섯 개만 보여주실 거예요. 자, 좋습니다. 자, 겨드랑이 안쪽 눌러내리셨고 팔 멀리 보내면서 지그시 누르는 힘인지, 자, 마시고 뱉는 숨에 발끝 멀리 보내면서 분절하에 올라갈 건데, 자, 이때 다 올라가셨으면 처음에는 한 발만 knee up 해보실 거예요. 좋습니다. 이때 밸런스가 유지가 되는지 한 번 더. 자, 마시는 숨에 다운. 자, 뱉는 숨에 올라오면서 무릎 들어보실게요.
그쵸. 자, 한 번만 더 하고 반대쪽 하겠습니다. 자, 마시고 뱉는 호흡에 분절해서 올라오셔서, 그쵸. 바는 우리 무릎이나 허벅지 라인에 그냥 자연스럽게 터치가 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마시고 다운. 자, 반대쪽 라인에서 세 개 할 건데요. 자, 지금 우리 강사님처럼 고관절의 높낮이가 변화가 없이 수행되시면 너무 완벽한 거고, 만약에 높낮이의 변화가 있다면 우리 보조해 주시는 강사님들께서 한 번씩 hands-on 하셔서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반대쪽 동작 할게요. 자, 호흡 마시고 뱉는 숨에 눌러서 포인하는 인지. 오케이, 마시고. 자, 두 번 더. 자, 전거근, 광배근 사용하셔서 충분히 밀어내실 거고, 좋습니다. 자, 동작이 너무 익숙해지고 잘 하신다고 하시면 움직임을 계속 주시면서 진행하셔도 좋아요. 발을 아예 세팅한다 움직이는 게 아니라 아예 한 발로 지지하시면서 들었다 내렸다 반복하실 거고, 자, 바와 우리 다리가 서로 밀어내는 힘까지 마지막에 세팅하시면 아주 완벽합니다. 자, 내려오셔서 쉬시고, 자, 다음 동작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여기서 코어 근육과 밸런스에 대한 내용들 인지하셨으면요. 자, 바로 다음 동작 넘어가겠습니다. 자, 첫 번째 동작에 이어서 두 번째 동작은 사이드 플랭크 동작으로 넘어가 볼 거예요. 자, 사이드 밑에 있는 측면 근육과 위쪽에 있는 내전근 근육 같이 컨택하셔서 동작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옆으로 누워 주실 거고요. 자, 위쪽으로 포지션하는 다리를 우리 레그 스프링을 어, 슬라이드 바에 걸어서 자, 편하게 걸어 주셨으면, 자, 좋습니다. 자, 어깨 밑에 팔꿈치 그리고 내 발끝부터 정수리 끝선까지 일직선으로 누워주신 상태 유지하실 거고, 자, 윗손은 내 겨드랑이 안쪽에, 아니 옆구리 쪽에 세팅하시거나 옆으로 쭉 뻗어내시면서 동작을 진행하겠습니다. 자, 호흡 마시고 뱉는 숨에 아랫다리로 지지하시고, 자, 그대로 엉덩이 들면서 준비. 자, 여기서부터 호흡을 계속 깊게 넣어주실 거고요. 시선이 조금만 들려서 정면을 바라보실 수 있도록 너무 숙여져서 다른 곳에 시선이 가지 않게 정렬에 맞춰서 세팅해 주실 거고, 자, 그대로 마시는 숨에 천천히 우리 음, 밴드 스프링의 장력이 꺼질 때까지 올라갔다가, 자, 뱉는 숨에 내 발에 붙여질 때까지 눌러주실 겁니다. 자, 계속 아래 옆구리 힘 들어가서 코어 근육 세팅해 놓으시고 허리 정렬 꺾이지 않게 정렬 세팅하셨으면, 자, 다섯 번만 진행해 볼 거예요. 자, 셋. 갑자기 확 확 들리거나 빠르게 움직이지 않고 천천히 계속 속도 유지하면서 움직일 수 있도록. 자, 두 개 더. 자, 후 하나.
한 번 더, 둘, 좋습니다. 그대로 내려오셔서 쉬시고, 자, 요렇게 했는데 위에서 느껴지는 다리의 내전근의 힘이 너무 약하다 하시는 분들은 자, 앞으로 다리를 조금만 flexion 하셔서 우리 장요근 같이 세팅하시는 라인, 그리고 내 내전근의 조금 전면부나 밑에 쪽 라인을 조금 컨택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한 번만 더 동작 진행해 보시고 전면부로 뺀 동작으로, 그리고 반대쪽 라인 진행하실 건데요. 자, 이때 우리 강사님들께서는 어깨 밑에 팔꿈치가 잘 유지가 되고 있는지 꼭 한번 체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우리 안으로 조금만 더 디뎌 놓을게요. 팔꿈치. 네, 좋습니다. 자, 겨드랑이 아래쪽 지그시 눌러내리면서 팔 멀리 밀어내시는 힘 장력 세팅하시고, 자, 그대로 마시고 뱉는 숨에 준비. 좋습니다. 자, 그대로 좋습니다. 지금 발보다 조금 전면부로 떨구겠습니다. 둘, 자, 셋, 넷. 자, 손을 우리 옆으로 멀리 뻗어볼까요? 다섯, 그쵸, 끝. 좋아요. 요렇게 동작 진행하시고 내려와서 쉬시면 끝. 자, 반대쪽 넘어갈게요. 자, 반대쪽 동작 하시기 전에 한번 설명드릴게요. 자, 우리 강사님처럼 아까 우리 강사님이 손을 앞에다 짚고 계셨잖아요. 이렇게 이제 앞뒤의 밸런스가 잡히지 않는 회원님들이 계시다면 난이도는 충분히 낮춰서 손을 짚고 내 옆구리나 위쪽으로 뻗어내는 동작은 여기서 밸런스가 조금 더 잡히고 나서 올라가시면 더 좋습니다. 자, 밑에 발 지지하시고 발부터 우리 정수리 끝선 라인까지 일직선으로 뻗어내시는 힘 유지, elongation 인지하셨으면, 자, 아래 복부 힘 주시면서 그대로 마시고 뱉는 숨 우리 강사님께서는 손 멀리 찔러내면서 진행하실게요. 자, 좋습니다. 자, 겨드랑이 안쪽 잘 홀딩하고 있는지 활성화가 됐는지, 자, 한 번씩 hands-on 하셔서 확인하시고, 자, 두 번만 더 할게요. 자, 하나, 한 번 더 고관절 떨어지지 않게 체크하시고, 좋습니다. 천천히 내려오시고, 자, 우리 강사님 바로 한 번 더 전면부로 빼는 동작 한번 하겠습니다. 내가 지지하고 있는 발보다는 조금 더 앞쪽으로 떨궈 주셔야 됩니다. 자, 마시고 뱉는 숨에 팔 밀어내면서 올라오시고 홀딩. 자, 뱉는 숨에 그쵸, 하나, 자, 둘, 자, 셋, 천천히 넷, 자, 한 번 더 다섯, 너무 좋아요. 그대로 천천히 다운하시고 쉬세요. 자, 요런 식으로 동작을 구성하셔서 진행해 주시면 되고요. 자, 여기까지 이제 어, 우리가 일어나서 하기 위한 동작에 대한 아주 기본 동작들, 어, 워밍업 동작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측면부, 전면부, 어, 그리고 코어 근육에 대한 전체적인 내용을 컨택을 했으니까요. 어, 올라오셔서 이제 본격적인 다리 운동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레그 스프링을 제일 하단에 걸어 주실 거고요. 우리 강사님께서는 자, 캐딜락에 자, 일어나 주실 거고요. 자, 슬라이드 바 쓰던 거는 우리 어, 일어나서 동작을 하기 때문에 한쪽으로 제일 사이드로 빼주세요. 자, 이 친구를 어, 우리 발목에 양쪽을 다 거실 거예요. 어, 레그 스프링을 편하게 다 걸어 놓으실 거고요. 자, 걸어 놓으신 상태에서 장력은 우리 회원님들의 운동 능력치에 따라서 세팅을 해주실 거니까요. 편하게 앞으로 조금만 더 가세요. 뒤로 조금만 더 오세요. 그래서 길이 세팅을 먼저 해주실 거예요. 자, 우리 앞으로 조금만 더 와서 장력이 약간은 느껴지게, 어, 스프링의 장력이 약간만 느껴지게 조금만 앞으로 오실게요. 그쵸? 레그 스프링이다 보니까 세요, 장력이. 그래서 어, 너무 강하지 않은 텐션으로 수행이 가능한 포지션에서 꼭 맞춰주시고요. 제일 중요한 거는 기본 포지션에서 elongation 유지하셔서 내 허리가 뒤로 말리지 않는 것 한 번 더 인지하실 거고, 립이 너무 뜨지 않는 것, 그리고 겨드랑이 아래쪽 힘을 잘 인지하셔서 내 체간의 안정성을 조금 더 잡을 수 있도록 광배근으로 도움을 주는 것까지만 인지하셨으면, 시선정렬은 자, 이 윗라인으로 한번 인지하셔 주시고, 자, 우리 중요한 거는 여기서 세 가지 근육 그룹을 한 번에 컨택을 하겠습니다. 자, 처음에는 쿼드 라인에 있는 직근, 그 다음엔 내측에서 제일 길게 떨어지는 봉공근, 자, 그 다음에는 장요근까지 해서 우리 허리에 대한 안정성, 일자 허리를 조금 더 개선시킬 수 있는 근육 그룹을 딱 세 가지만, 근육근을 세 가지만 컨택하겠습니다. 자, 오른다리 먼저 진행을 해볼게요. 오른다리 앞으로 조금만 더 빼주실 거고요. 네, parallel line 유지하면서 조금만 쭉 빼볼까요? 아니, 오른다리만 빼볼게요. 네, 쭉 빼보시고, 자, 그 다음 dorsiflexion 유지하시고, 좋습니다. 자, 그대로 앞으로 차낼 수 있을 만큼 힐 터치 하시고 차내볼까요? 이때 네, 그쵸. 허리 정렬이 움직이지 않는 선에서 dorsiflexion 유지하시면서 차겠습니다. 하나, 마시고 힐 터치, 후, 둘, 마시고 힐 터치, 자, 셋. 동작은 딱 열 개만 진행해 볼게요. 넷, 다섯, 내 허리 정렬이 뒤로 말리지 않아야 되고, 자, dorsiflexion이 풀리지 않아야 됩니다. 일곱, 자, 여덟, 아홉, 자, 열에서 홀딩. 자, 우리 쿼드 라인, 직근 라인에 힘 들어가는 거 인지하셨으면 오 초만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대로 힐 터치 해놓으신 상태 계속 유지하실 거고요. 자, 여기서 발끝을 삼십오 도만 밖으로 회전해 주세요. 끝. 자, 그대로 내 뒤꿈치 라인이 내 배꼽 중앙 라인으로 올라온다고 생각하셔서 제기차기 동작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우리 봉공근에 대한 컨택입니다. 물론 장요근도 쓰이겠죠. 자, 마시고 뱉는 숨에 전면부로 차주세요. 그쵸. 하나, 자, 둘. 자, 무릎을 살짝 조금 더 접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셋. 뒤꿈치가 내 배꼽 라인에서 올라온다고 생각하시고, 넷, 다섯, 힐 터치, 여섯. 자, dorsiflexion 해주시면 더 긴장도 높아질 거예요. 자, 일곱, 자, 여덟. 자, 후 아홉. 자, 하나만 더. 열에서 홀딩 오 초. 하나, 둘, 셋, 넷, 다섯. 힐 터치해서 쉬시고, 자, 이번에는 자, 똑같이 parallel line 유지하실 거고요. 자, 앞으로 조금 빼주셔서 힐 터치 하실 겁니다. 잠깐만요. 뒤에서 잠깐만 쉬세요. 자, 이때 동작하시면서 우리 강사님처럼 코어 근육을 잘 잡아주시는 분들은 허리가 안 말릴 거예요. 근데 코어 근육이 활성화가 조금 안 돼 있다거나 아니면 허리에 통증이 있다거나 이제 조금 불균형하신 분들은 한 발로 지지하는 것부터 둔부가 이렇게 찝혀 계실 거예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우리 봐주시는 강사님들께서, 선생님들께서 꼭 잘 체크하셔서 거울이랑 보시고 정렬 체크하셔서 hands-on 하셔서 꼭 바른 정렬 유지하시면서 원하는 근육군을 컨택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장요근 라인으로 바로 들어갈게요. 자, 오른다리 앞으로 아까처럼 장력이 세팅될 수 있도록, 그쵸, 힐 터치에 dorsiflexion 유지하실 거고요. 자, 그대로 무릎이 내 배꼽 라인까지 들린다고 생각하시면 아주 좋습니다. 천천히 마시고 준비, 뱉는 숨에 천천히 올릴게요. 좋습니다. 하나, 힐 터치, 둘. 자, 허벅지 전면부의 힘도 풀리지 않도록 조금 멀리 찍겠습니다. 뒤꿈치를 셋, 넷. 자, 배꼽 라인 인지시켜주시고, 다섯. 제 손 한번 터치하고 내려갈게요. 여섯. 너무 좋아요. 자, 일곱. 좋습니다. 자, 여덟. 이때 들어올리는 다리 쪽 요방형근이 과활성화되지 않도록 한 번씩 체크해 주실 거예요. 자, 열 홀딩. 자, dorsi 유지하시고 parallel line 유지하시고 조금만 더 들 거예요. 둘, 셋, 넷, 다섯. 너무 좋습니다. 자, 그대로 반대쪽 진행하겠습니다. 자, 요 근육군들은 강한 친구들이 아니기 때문에 어, 부들부들 당연히 힘듭니다. 그래서 너무 오랜 기간 가져가지 마세요. 코어 근육이 풀려서 허리가 뒤로 말려버릴 수 있기 때문에 어, 열 개에서 열다섯 개 딱 짧게 컨택하셔서 중간 휴식 시간 잘 배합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왼쪽 다리 보여주세요. 앞으로 조금만 내보내시고, 자, dorsi 유지하시고, 자, 그대로 가겠습니다. 우리 직근 라인부터 하나, 둘, 힐 터치, 자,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여덟, 아홉, 열. 좋습니다. 내리시고, 자, 바로 봉공근 라인 넘어갈게요. 마지막 홀딩은, 홀딩하는 건 조금 뺄게요. 자, 삼십오 도 외회전 하시고 그대로 제기차기 라인 넘어가겠습니다. 그렇죠. 하나. 뒤꿈치가 내 몸의 중심점에서 올라온다고 생각하셔야 됩니다. 둘. 좋아요. 셋. 넷. 후면부가 말리지 않게 elongation 유지하고 계신지 한번 체크하시면서, 자, 여섯.
일곱, 자, 여덟, 아홉, 열. 좋아요. 내리시고, 자, 바로 장요근 라인 넘어갑니다. 자, dorsiflexion 유지하시고 바로 가겠습니다. 자, 배꼽 라인까지 들어주시면 됩니다. 하나, 둘, 자, 셋, 자, 넷, 다섯, 여섯, 자, 일곱, 여덟, 아홉, 열. 내리시고 쉬세요. 자, 요렇게 세 번째 그룹 운동이 끝났으면, 자, 발 빼실게요. 자, 바로 중둔근 라인 활성화시키면서 우리 고관절에 대한 인지, 둔부 사용에 대한 인지를 조금 더 높이고 나서 아예 큰 통합 운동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동작으로 우리 one leg deadlift 동작을 push-through bar의 도움을 받아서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동작 수행이 좋으신 분들은 어, 스프링 안 걸어도 되고요. 우리 강사님은 일단 보여주기 위해서 스프링을 걸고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어깨 라인으로 편하게 push-through bar 잡으실 거고, 앞에 살짝 가깝게 서주신 후에, 자, parallel 라인 인지, 자, 그대로 한 발만 먼저 떼시면서 one leg deadlift 자세 만들어주세요. 자, 마시고 뱉는 숨에, 그쵸. 자, 우리 push-through bar를 지그시 누르면서, 자, 오른다리 뒤로 쭉 뻗었다가 수평 라인 만들고 다시 마시는 숨에 돌아오시고, 자, 돌아오실 때는 발 편하게 돌아오시면서요. 이쪽 중둔근 라인 활성화 시켜놓고, 자, push-through bar 지그시 누르는 힘 인지하시면서 전거근 같이 활성화 시켜놓고 돌아오셔야 됩니다. 광배근과 같이. 자, 한 번 더. 그쵸. 이때 발끝부터 정수리 끝선 라인까지 일직선, 다시 마시는 숨에 up. 자, 두 번만 더 보여주세요. 자, 마시는 숨에 내려갔다가, 자, 뱉는 숨에 올라오시고, 한 번 더. 그쵸. 자, 요렇게. 자, 호흡을 넣는 패턴 자체에서는요, 우리 둔부에 대한 인지, 요 부분에서 어, 신장성으로 갈 건지 수축성으로 갈 건지에 대한 인지만 우리 강사님들께서 하셔서 호흡에 넣는 패턴, 어, 올라올 때 뱉을 건지 내려갈 때 뱉을 건지에 대한 인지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반대쪽 동작 진행하시고요. 어, 조금 어렵게 우리 데드 버그 라인 섞어서 크로스로 조금 진행을 한번 해볼게요. 자, 반대쪽 다섯 개만 보여주세요. 자, 뱉는 호흡에 내려가 있습니다. 그쵸? 자, 이때 고관절 라인 틀어지지 않게 한 번씩 체크해 주시고, 자, 둘, 마시고, 자, 셋, 마시고, 자, 넷. 자, 이때 왼다리와 오른팔에 대한 정렬이 수평을 유지할 수 있고 최대한 멀리 밀어내는 장력이 세팅이 돼서 후면에 있는 근막들이 충분히 활성화가 될 수 있도록 동작을 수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홀딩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그대로 올라오셔서 마무리. 자, 요렇게 해서 one leg deadlift에 대한 내용을 업그레이드 버전까지 해서 두 가지 동작으로 나눠서 진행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바로 통합운동 넘어갈 건데요. 자, 이때 우리 종아리 근육에 대한 인지 한번 하고 바로 통합운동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우리 push-through bar를 잡고 계신 위치에서 자, 겨드랑이 안쪽에 살짝 더 힘을 지그시 주셔서 elongation 유지하실 거고요. 자, 여기서 뒤로 기대거나 앞으로 쏟아지지 않도록 heel up 포지션 해볼까요? 카프 레이즈 동작. 그쵸. 자, 요거 다섯 개만 해보고 들어갈게요. 둘. 자, 위로 길어진다는 느낌 인지하시면서 셋. 자, 넷. 다섯. 자, 내려오시고, 자, 그대로 골반 넓이 유지해주세요. 자, 종아리에 대한 인지가 끝나고 바로 종아리 운동 섞은 스쿼트 동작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push-through bar에서 조금 뒤로 오셔서요. 앞에 거리가 충분히 있어서 팔이 펴진 채로 스쿼트 라인이 나올 수 있게 간격을 설정해 주실 거고요. 자, 겨드랑이 안쪽에 힘 그대로 지그시 누르면서 우리 elongation 유지하셨으면 그쵸. 그대로 팔 라인이 접히지 않도록 스쿼트 앉았다가 자, 요 포지션에서 heel up 포지션 다섯 번만 하고 올라갈 거예요. 자, 하나, 둘, 자, 셋, 넷, 다섯, 내려오시고 그대로 up. 그쵸. 자, 그 다음은 자, heel up 포지션을 한번 해볼게요. 우리 카프 레이즈 동작 만드시고 자, 요 상태에서 스쿼트를 다섯 번만 하겠습니다. 그쵸, 하나, 둘. 자, push-through bar를 누른 힘은 지그시 인지하시고 자, 셋, 넷, 다섯, 홀딩. 자, 그리고 뒤꿈치 내려오셔서 마무리. 자, 요렇게 응용 동작을 섞어서 내 종아리에 대한 내용을 인지하시고 나서 바로 이제 parallel line으로 조금 바꿔보실 거고요. 자, parallel line에서 자, 그대로 스쿼트 포지션 만들어 주신 후에 자, 여기서는 내 고관절에 앉혀 있는 느낌, 고관절에서 내 midfoot에 있는 힘을 꼭 인지하실 거고요. 겨드랑이 안쪽에서 힘을 딱 지지하셔서 parallel line으로 어, 발을 세팅하신 후에 자, 한 다리씩 들어보겠습니다. 살짝 들었다가 그쵸, 다운. 한 번 더 다운. 한 번 더. 좋습니다. 자, 왕복으로 두 번만 더 해보실 거예요.
좋습니다. 고관절 힌지된 느낌 인지하시고 한 번 더 다운하셨으면 올라오셔서 마무리. 자, 이렇게 디스크 시퀀스가 마무리가 됐습니다. 자, 먼저 하셨던 동작에 비해서 난이도가 조금 높고 어, 필요로 하는 늘어나 있는 불편했던 근육군들에 대한 컨택이 조금 더 세분화돼서 들어갔어요. 그래서 음, 어느 정도 케어가 통증 케어가 되신 회원님들께 어, 한번 접목하셔서 어, 해보시면 좋을 만한 시퀀스이기 때문에 한 번씩 해보시고 좋은 솔루션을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